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직장 생활을 유지하면서 제2의 월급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잠깐만요. 결론을 내리기 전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의 85%가 부업이나 투자를 통해 추가 수입을 원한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소득으로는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월급 외에 추가로 얼마의 수입이 있으면 편안해질 것 같으신가요? 100만원? 200만원? 아니면 그 이상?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금액을 달성할 수 있는 놀라운 전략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추가 수입을 갈망하는 걸까요? 주요 이유를 살펴보면 1. 급격한 물가 상승. 월급은 제자리인데 생활비는 계속 오르고 있어요. 2. 미래에 대한 불안. 언제 닥칠지 모르는 경제 위기와 실직의 위험. 3. 삶의 질 향상 욕구. 여행, 취미활동 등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은 마음. 4. 재정적 자유에 대한 갈망. 돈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꿈꾸는 욕구. 이런 배경 속에서 투자, side hustle이라는 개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본업을 유지하면서 추가 수입을 올리는 방식이죠. 실제로 성공적으로 제2의 월급을 만들어낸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 서울에 사는 이지은 씨 32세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늘어나는 생활비에 부담을 느끼던 중 주말마다 온라인으로 영어 회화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한 달에 50만원 정도였지만 1년 후에는 월 200만원의 추가 수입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여유 자금으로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미래를 위한 투자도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제2의 월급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직장 생활을 유지하며 제2의 월급을 만드는 놀라운 전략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온라인 플랫폼 활용하기. 첫 번째 전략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프리랜서 마켓플레이스 크몽, 위시켓 등에서 본인의 전문성을 살린 서비스 제공, 온라인 강의 플랫폼 클래스 101, 인프런 등에서 나만의 강의 개설, 유튜브, 틱톡 관심사나 전문 지식을 공유하는 콘텐츠 제작. 이런 플랫폼들은 진입 장벽이 낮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 직장인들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2. 패시브 인컴 구축하기. 두 번째 전략은 일하지 않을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 것입니다. 주식, 펀드 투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 추구. 부동산 임대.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공동구매 플랫폼 활용. 디지털 상품 판매. 전자책, 템플릿, 음원 등 한번 만들어 놓으면 지속적으로 판매 가능한 상품 개발. 이런 방식들은 초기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지속적인 수입을 가져다 줍니다. 3. 부업의 프로페셔널화. 세 번째 전략은 단순한 아르바이트가 아닌 전문성을 갖춘 부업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컨설팅. 본인의 직무 경험을 살려 관련 분야 컨설팅 제공, 전문 번역, 통역, 특정 분야에 특화된 언어 서비스 제공, 웹 개발, 디자인 프리랜서로 프로젝트 수주. 이렇게 전문성을 살리면 높은 단가의 일거리를 받을 수 있어 효율적으로 수입을 늘릴 수 있습니다. 4. 네트워크 활용하기. 마지막 전략은 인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인 추천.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서비스나 상품을 소개.
협업. 다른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시너지 효과 창출. 멘토링. 후배들에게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며 새로운 기회 발굴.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면 마케팅 비용을 줄이고 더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전략들을 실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 관리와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직장 생활과 부업을 병행하려면 효율적인 시간 활용이 필수적이에요. 또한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를 습득해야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유지하며 제2의 월급을 만드는 놀라운 전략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1. 온라인 플랫폼 활용하기. 2. 패시브 인컴 구축하기. 3. 부업의 프로페셔널화. 4. 네트워크 활용하기. 이 네 가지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의 수입은 크게 늘어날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어렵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머지않아 여러분도 안정적인 제2의 월급을 받고 계실 겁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제2의 월급을 만들 준비가 되셨나요? 더 많은 정보와 성공적인 전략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함께 진정한 재정적 자유를 향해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잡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